그러면 너 스트라이크가 뭔지 알아?
아, 당연히 알죠, 그거.
아니 근데 지은이 얘는 왜 안 와?
지은이 수업 아예 드랍했어요.
어? 지은이 드랍했다고? 아니 왜? 아니 얘 연락도 잘 안 받더니 뭐 진짜 남자친구 생겼대?
아, 몰라요. 아, 이건 빨리 해요.
어.
제가 보낸 거 봤어요? 하나 드실래요? 원불원으로 받은 거예요.
최애 음료.
에?
아 아니 아니. 나도 최애라고.
아, 네.
사랑해요 밀키스. 밀키스 고마워. 잘 마실게.
수고하셨습니다.
어 저기 교림아, 그 다음부터는 이거 1+1 뭐 이런 얘기 안 해도 돼.
에?
아니 그냥 너가 주고 싶으면은 그냥 주면 된다고.
<laughs> 네.
아니 다음에 어떻게 카페 한번 가자. 내가 커피 한번 사줄게.
왜요?
아니 이거 뭐 책도 빌려줬고 음료수도 얻어먹고.
아, 이거 공짜라서 그냥 드린 거예요? 아, 전혀 저 안 사주셔도 돼요.
아 아니 아니야. 내가 이게 얻어먹은 게 있는데 언제 갈까? 언제 시간 돼?
제가 그러면 스케줄 보고 나서 연락드릴게요.
아 그래.
가볼게요. 네.
아 저 최애 음료.
수고하셨습니다.
아 고생했어. 조심해. 아이고 떨어지겠다. 고생했어. 아 또 아 왜 이렇게 부끄러워해 또 진짜. 아 참. 짠!
어머, 깜짝아!
아 뭘 그렇게 놀래? 나 만난 게 그렇게 좋아?
무슨 일이세요?
아니 그냥 뭐 책도 돌려주고 내가 저번에 커피 사준다 그랬잖아.
근데 제가 여기 있는 거 어떻게 알았어요?
비밀. 가자 지금.
아, 근데 제가 바빠가지고.
아 뭔 소리야. 너 다음 수업까지 어? 한 2시간 남았잖아. 맨날 공강 시간 빈다고 심심하다 그랬으면서.
그건 또 어떻게 아세요?
그것도 비밀. 가자. 아 가자 빨리.
전 아아요.
헐. 아니, 나도 아는데. 아 우리 좀 통하는 게 많다.
아아는 누구나 다 먹는 메뉴인데.
그런가? 아 내가 산다고 했으니까 사장님 여기 아 2잔 주세요. 왜?
얻어먹기 싫어서요.
이야, 이젠 더치페이까지 하는 개념녀라고? 아 얘랑 결혼하면 진짜 아 너무 좋겠다 진짜.
그래서 뭐 학교는 다닐만해?
저 대학 다닌 지 3년이나 됐는데요.
아, 그치. 뭐 졸업하고 뭐 하려고?
취준해야죠.
어, 안 쉬고?
쉴 시간이 어딨어요.
야, 아, 너 진짜 성실하다. 너는 나중에 결혼해서도 맞벌이 잘하겠다.
야, 나한테 빨리 전화 좀 줘.
뭐 봐?
아, 그 중요한 연락이 온 것 같아가지고.
근데 너 야구도 되게 좋아하는 것 같더라.
어떻게 알았어요?
아, 인스타에 보니까 뭐 야구장 놀러 간 사진 많던데?
아, 좋아해요.
그러면 너 스트라이크가 뭔지 알아?
아, 당연히 알죠, 그건.
오, 진짠가 본데. 아니, 잘생긴 선수들 때문에 좋아하는 거 아니야? 어? 구자욱? 김도영?
저 어렸을 때부터 야구장 갔었어요.
근데 너 요리하는 것도 좋아하더라.
아,
나는 먹는 거 잘하는데.
그러시구나.
아, 참.
야, 나한테 빨리 전화 좀 줘. 야, 나 진짜 망했다고. 빨리 전화 좀 줘.
교림이 너는 약간 요즘 여자애들답지 않게 되게 참한 것 같아. 어, 수업도 성실하게 듣고 더치페이도 잘하고.
그 선배는 요즘 21세기 교양인들 입에서 나올 말은 전혀 안 하네요.
어? 그게 뭔 소리야?
독특하시다고요?
아, 독특. 하, 그치, 그치. 그런 말 가끔 들어. 독특? <laughs>
여보세요? 뭐? 내가 꼭 필요하다고? 내가 지금 빨리 와야 된다고? 어, 야, 빨리 갈게. 어, 알았어. 어, 기다려. 선배 죄송해요. 저 빨리 가봐야 될 것 같아요. 네, 네네.
벌써?
네, 가볼게요.
아니, 커피 한 잔밖에. 아, 잠깐만, 규림아. 이 책.
네네. 수고하세요.
아, 그 34페이지 잘 읽어봐. 어, 조심히 가. 아유, 참. 야, 찐또백이야. 어?
뭐? 확실하게 얘기하라고? 아니, 근데 뭐 아직 확실한 것도 없는데 내가 어떻게 딱 잘라서 얘기해. 그리고 팀플도 해야 되는데 불편해지는 것도 싫고. 아무튼 알았어. 응? 뭐야 이게? 아니 왜 남의 책에 낙서...